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드쇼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코치인데요. 자, 이 코치 보시기 전에 이제 최근에 또 주식 검색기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관련된 영상들 먼저 보시고 나서 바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부터 먼저 보시죠. <목소리> 자 영상에서 보셨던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검색기라고 문자 보시면요 내100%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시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그러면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이 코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코칩 같은 경우 오늘 22.88% 가량 상승 마감을 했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음, 장 초반에는 상한가도 한번 터치를 했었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 매매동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외인들과 기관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차익실은 매물들 대량으로 쏟아지면서 지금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죠. 자, 그러면서 좀 크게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오라클 관련돼가지고 이제 수혜가 엄청나게 기대가 되면서 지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일단은 미국 현지 시간으로 자, 10일이죠. 10일 날 오라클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어닝서프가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오라클에 계속해서 이 코치 같은 경우는 MHC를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자. 이 오라클의 3분기 실적 원인 서포 나오면서 같이 이제 코치 또한 같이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라클 이 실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AI와 그리고 클라우드 매출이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됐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코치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오라클의 MSC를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자, 그러면서 좀 이제 계속해서 이 코치비 부각이 되면서 수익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오, 오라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좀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이 몇 군데가 있죠. 지금 뭐 두산 피얼설도 그렇고요. 범원 피얼설도 그렇고 즉 이제 연료 지지 관련된 기업들도 있고 그리고 이 코치처럼 MLC를 직접적으로 납품을 하는 그런 기업들도 있는데 자, 지금 미국향 미국에서 계속해서 AI의 수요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하고, 증가를 하고 있다는 부분. 그래서 그로 인해서 지금 국내 기업들도 좀 수혜를 받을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는 부분도 좀잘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코치 같은 경우 어제, 오늘 좀 급등이 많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내일은 좀 소폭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외인들과 기관들이좀 강한 매도세가 굉장히 좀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좀 내일은 좀 하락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 신규 진입 하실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내일 시초가 흐름 한번 보시면서 좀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최대한 안 들어가신 걸 추천을 드리고 있긴 한데 자, 내일 만약에 들어가실 분들은 일단 5에서 10% 가량 익절라인, 손절라인은 5% 가량 5에서 10% 가량 위아래로 플러스 마이너스 5% 5에서 10% 정도 잡아놓으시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제 투자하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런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코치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코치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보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코치 같은 이, 주식정... 이 주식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자 현재 이 코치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회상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 그 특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 그 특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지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관리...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입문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 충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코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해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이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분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5181로 코치이라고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코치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 문자로 보내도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의 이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파8 1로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